둘이 벌어온 걸 모아서 대출금을 따박따박 갚아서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그걸 우리가 같이 나눠야 된다.
음. 음.
저는 사실 지금 이렇게 분리하고 나서 저 집은 그냥 남편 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언제든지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
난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돼.
저도 그래서 대출은 제가 다 갖고 있어요.
네 집 하면 돼요.
내 집 하려고 나중에.
맞아, 맞아.
내 집 하려고.
근데 대신 그거 하지 말기.
예.
싸울 때, 야, 내 집에서 나가.
네. 아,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가전은 와이프 거, 집은 내 거. 이런 식으로.
아내가 싸우면, 야, 소파에 내려와.
진짜 그랬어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그랬어요.
아니, 야, 니 오늘 대출 3만 원.
진짜. <laughs>
솔직하고 화끈한
세상 사람들의 연애 이야기.
연애하는 세대들의 대화법.
연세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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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원래 행사 때 꽃가루가 있어야 되는데 꽃가루가 없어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뿌리면 치우기는 제가 치워야
가지고 오신 줄 알았어요.
네, 와, 오늘 새로운 게스트를 한번
돼가지고. 네.
아,
모셨고요. 네, 소개하기 전에 먼저 또 빈자리가 있죠.
음, 음, 어?
네, 범식님은 개인 일정상 네, 오늘 참여하지 못하셨지만 활발하게 MC 활동을 이제 주름 잡고 계시는 MC 하루님을 모셨습니다.
음, 그래요. 하루!
안녕하십니까. 네, 행사 MC로서 이렇게 유튜브도 조금 하고 있는데, 예, 1000만 조회수가 하나.
와!
그 외에는 없어요. 예.
<laughs> 그래도 우리 1000만짜리 사람이 한번 왔다, 우리 집에.
네.
1000만이 있어요.
1000만 조회수.
예, 1000만, 1400만 정도? 예, 한 500만짜리 하고, 네, 레크레이션 행사를 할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영상을 편집해서 다시 올리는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우와. 아니, 왜, 뭘로? 뭐 먹었어요? 아, 꿀팁 같은 거, 이런 거.
네, 그렇습니다. 제 노하우를 그냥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왜 하루죠? 이름이 하루예요?
아, 이게 참
우리 하루살이라서. 우리 전부 하루살이거든, 사실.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긴 하지만,
아니, 그거 아니고 다른 뜻이 있대.
예. 다른 데서 사실
우리 약간 리액션 봇이라서 안 듣고 일단 리액션 하거든. <laughs>
그 선배님이 너 하루 해라 라고 해서 예, 알겠습니다.
왜요?
그분은 왜?
아, 저 이유를 아직 못 물어봐가지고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 오늘 물어보는 걸로.
이유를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예.
오늘 물어보고 댓글로 남겨주시는 걸로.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영상으로.
예, 반드시 댓글로.
예.
그리고 또 하루님이 이제 결혼이 다음 달이면 1주년이라고 하세요.
네.
축하합니다.
결혼 생활 새내기로서 이렇게 또 함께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어쩐지 깨 냄새가 나더라.
왜 결혼을 하고.
꽃신내가 나더라.
사랑합니까?
예?
사랑합니까?
<laughs>
다시 NG, NG. 바로 가야지, 바로.
사랑해요.
하나 더 가야죠. 행복합니까?
아주 행복하죠. 아, 결혼은 이제 세상에서 만든 가장 행복한 제도다.
아, 예.
야야야야, 제 사이 안 좋아. <laughs> 내가 딱 보니까 불편해.
맞지, 맞지.
아니야, 우리 아까 들어오자마자 행복하다고 이렇게 노래하면서 왔어요.
그럼 이거 해봅시다. 우리 MC들끼리 이렇게 모이면 빨리빨리 쳐야 돼요.
밸런스.
결혼하니까 제일 좋은 점 세 가지.
하나,
첫 번째, 함께 있어서 좋다.
둘.
둘.
맞아줘서 좋다.
어?
맞아줘.
맞는다고? 맞고 살아요?
이거 말고. 아, 이게 일을 끝나고 텅 비어있는 집에 맞아줘서 좋다.
맞이해줘서 좋다.
셋.
그리고 이제 출근할 때 안아줘서 좋다.
어, 출근할 때 아직 안 하는구나.
출근할 때 뽀뽀 한다 안 한다?
합니다. 네, 저 연애 10년 차거든요.
아,
연애 10년 하고 이제 결혼 1년 차인데 지금도 뽀뽀합니다.
잘 왔어요.
뽀뽀를 해요?
여기에 장기 연애가 잘 없어. 저 7년 했거든요.
아유, 알겠습니다.
자주 와요. 내가 힘들어, 여기서. 이 사람들.
저는 이렇게 게으른 사람들 싫어해요. 빨리 갈아치우고 도전하고 또 갈아치우고 이렇게 딱.
맞아. 저희 지난번 사연이 7년이 고비라는 사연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연애 7년 하고 바로 헤어지고.
그렇죠.
근데 어떻게 10년을 만날 수 있을까?
7년을 만나죠.
3년이 고비고 5년이 고비고 7년이 고비고 10년이 고비다.
3년 고비는 맞아.
예, 그때마다 이제 결혼의 시점이 찾아오기 때문에 예, 결혼할래 말래, 아, 결혼할까 말까 그런 것들 이어가니까 이런 결혼 상대일까?
진짜?
결혼 상대가 아닐까? 내 여자일까? 내 남자가 아닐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이 깊어질 때가 이제 3년, 5년, 7년, 10년이지 않을까.
근데 10년을 사귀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결혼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이야.
아, 10년을 사귀다 보니까 이제 얘가 없으면 날 받아줄 사람이 없겠다.
안 하면 못하겠다 싶어서.
<laughs> 이제 더 이상 못해.
<laughs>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더 이상 못해.
다음 소식이 힘들다. 혹시 결혼 전에 동거를 했다든지 뭐 그랬나요?
아, 동거 절대 안 했습니다.
오, 진짜?
아.
왜?
그 재미도 남겨놨어요, 일부러.
아.
동거를 하면 결혼 생활처럼 좀 맞춰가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을 결혼하고 나서 하고 싶다.
언제 우리 장기 연애 특집 한번 해야 돼요.
아, 해야 됩니다, 이거.
이 바이블 같은 연세대의 바이블이 될
예.
그래.
이 숏타임하고 롱타임하고 완전 다릅니다.
거라고. 아유, 차원이 다르죠.
아, 왜? 난
응.
이 장기들 한번 때려잡는 날이 있어야 돼.
쇼타임도 좋은데.
난 렌트도요. 장기 렌트는 안 해요.
아! <laughs>
그래요. 근데 뭐 연애도 1, 3, 5, 7, 10 뭐 이렇게 고비가 오지만 그렇게 결혼을 해도 똑같은 것 같아요.
맞아, 다시 와.
1, 3, 5, 7, 10. 왜냐면 아우, 수차례 했죠.
아, 이혼할 뻔했어요? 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의 착각이 오래 연애하면 별일이 없어서 오래 만나는 줄 알아.
그럴 것 같아.
안 그래요. 그걸 다 극복해서 사는 거지.
봐봐, 그렇게 똑같을 거면 그냥 짧게 짧게 많이 만나고 결혼 생활 다시 하면 되지.
근데 연애 때랑 결혼 딱 하고 이제 1년이 다 돼가는데 싸우는 것도 되게 사소한 걸로도 많이 이제 부딪히지 않아요?
야, 할 말이 많다.
내려놨어, 내려놨어. 내려놨어.
있잖아, 치약 뚜껑부터 치약 짜는 방법부터.
치약을 요렇게 짜느냐, 와이프랑 진짜 싸운 게 치약을 요렇게 말아서 짜느냐.
누가 말아서 짜요?
오, 진짜?
저는 말아서 요렇게. 그래서 기계가 있거든요. 기계가 요렇게 돌려서 하는 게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돌려서 요렇게 하는 게 있는데 와이프는 짜고 그냥 진짜 지문이 그대로 묻어있는 상태에서 그냥 놔두거든요.
그러면 저는 딱 들어가는 순간 화가 나요.
그럼 님이 하시면 되잖아.
그지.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다 하고 있죠. 지금 제가 다 하고 있죠.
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잘 지낸다더라.
신혼 부부는 막 이렇게 트름이나 아니면 이제 방구나 이런 약간 트는 거.
에이, 10년인데.
근데 안 틀 수도 있지. 난 안 하는데?
그럼 어디 가서 하는데?
<laughs> 난 참아.
마당에.
그래서 가끔 보면 얼굴이 누렇게 떠 있어.
패딩 입고 마당 나가?
<laughs> 그래, 어떤 날 영상 보면 되게 지쳐 있어.
어쩔 수 없으면 모르는데 내가 임의로 그냥 트름을 하거나 방구를 끼진 않아. 내 만족인데 어때요?
아, 저희는 주거니 받거니. <laughs> 내가 한번 하면 왜 나한테 해? 그러면서 한번.
나 그거 제일 싫어해, 이거.
아니, MC 하루님 이제 신혼이고 이제 워낙 활발하게 MC 활동하니까 또 수입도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와이프분도 일을 하시는데 수익 관리는 또 어떻게 하세요?
아하.
아, 저희는 근데 지금은 와이프가 일을 안 해요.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일을 안
예, 한 달, 1년 정도는 이제 쉬어라.
음. 음.
제가, 그리고 1년 뒤부터는 이제 계속해라, 제발.
이야.
<laughs> 계속 있으면 좋겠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 1년 정도는 이제 몸을 좀 이제 그 건강하게 만드는 단계를 하기 위해서 좀 쉬었으면 좋겠다.
애기 낳아야지. 좋은 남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다시 복직을 할 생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좀 <laughs> 해줬으면 좋겠어요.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좋네.
제가 지금 이렇게 다 관리를 하고 있는데, 생활비를 아예 따로 주고 있어요. 생활비를 이제 와이프가 가사 일을 하는 것 또한 전 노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활비를 이제 적정 금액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연애 때는 이제 커플 통장이라든지 아니면 요 그 데이트 비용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 all 더치페이. 왜? 와이프도 돈을 벌잖아요. 이제 같은 경제 활동을 하는데 왜 굳이 그걸 내가 더 내고.
오빠가 더 버니까 조금만 더 내봐.
아, 그런 가오는 필요 없다.
되게 착한 방어다.
굳이 내가 가오를 이렇게 살려가지고 내가 좀 내게 벌었다 하면서 야, 딱 막 고기 먹을래? 그럼 싹 이렇게 계속 해줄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여성분들이 막 남성분들한테 이렇게 강요를 해도 그럼 네가 내라 이렇게 되면 싸움이 되는데, 아, 나는 그런가 안 보인다.
싫어해, 이런 거? 어떤 거 좋아?
가오 있는 오빠들. 무조건 가오충이야, 나. 남자 가오 없으면 되냐?
가자.
그치.
콩나물국밥 한 조지 하러 가자.
아이씨, <laughs> 진짜.
오빠, 가오 잡지 마라. 몇 번 말하노.
그리고 이제 경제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마음을 써가지고 더 이렇게 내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대상에게는. 그래서 그런 환경을 이제 <laughs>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네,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 계속 연애관이 더치페이였어요.
그러면 이제 결혼 후에 재산 관리는 이제 어떻게 하세요?
재산 관리는 거의 제가 다 하고
그게
그냥 다.
있습니다.
사전에 협의를 하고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한 건가요?
아니면 내가 돈을 많이 버니 당연한 거 아니냐. 너는 쉬고 있고 나니까 내가 생활비를 주니 그냥 너는 몰라도 된다.
수입이 한쪽에 있으니까.
이런 건지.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다 공개를 하고요.
얼마 버는지 아내분이 알아요?
예, 네.
이번 달 얼마?
약간 더듬는데.
<laughs> 이번 달.
<laughs>
현금 들어온 게 따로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공개돼도 되나요?
예. 많습니다. 많아요. 예.
와이프분한테 오늘 촬영하러 온다고 말씀하고 오셨어요?
아, 예, 하고 왔죠. 예, 다. 저는 이제 먼저 선 물어봐요. 나 여기 가도 돼?
오.
일을 그렇게 다 물어본다고요?
아, 일일이 다 물어보진 않지만, 아, 캘린더 공유를 합니다.
갤린더요? <laughs>
뭔가 했다.
캘린더.
나 무슨 나란 줄 알고.
캘린더. 나 갤러그 게임인가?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달력을 이제 스케줄 자체를 다 공유를 해요. 그렇게 해서 제 동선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게.
그것 때문에 싸운 적이 있어요?
엄청 싸웠죠, 이것 때문에.
잘못을 많이 했구나.
아니,
오빠 집에 올 시간이 됐는데 왜 안 와?
그런 것도 있는데 연애할 때 이런 거 있죠. 아니, 지금 뭐 하는데?
우리 집에 갤린도 없다. <laughs>
이게 참 뭐 일정이라든지 수입이라든지 부부로서 어디까지 공유를 해야 되는지가 사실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금전적인 부분은 각자 좀 다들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소라짱?
저는 남편이 관리하고 있고, 그러니까 솔직히 경제관념이 좀 투철한 사람이 관리를 해야겠다. 무조건 여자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일괄 다 남편한테 맡겼습니다.
오.
그래서 마음이 편해요, 참.
그러면 아예 통으로 넘기는 거예요?
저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통으로 넘겼어요. 저는 다 생활비도 아니에요.
난 생활비만 있으면 돼.
돈을 받는 건 아니고 남편 카드로 그냥 쓰고 싶은 거 쓰고 큰 금액 뭐 10만 원 이상, 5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이거 사도 돼? 물어보고.
잠깐만, 나는 큰 금액 이상이라 해서 한 30만 원 생각했거든?
여보, 나 커피 사 먹어도 돼?
아니 왜냐면 이것도 그 사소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5만 원, 10만 원이 여러 차례 쌓이면 그 몇백이 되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막 커피 이런 건 아니죠.
아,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내가 봤을 때 요 정도는 내가 물어보고 써야 되겠다.
그래도 어쩌면 이게 뭐 좀 예의 있어 보이겠다.
맞아.
나는 다르게 <laughs> 내가 돈을 합치지는 않아요.
우리도 안 합쳐요.
우리는. 안 합치는데 최근에 이 트렌드가 생겼잖아요. 다 같이 모아서 공동으로 나가던가 또 이렇게 좀 약간 아이들 비용이 또 얼마나 뭐 우리 남편이 훨씬 더 학원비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 나는 우리 집 보험이라든지 생활비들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트렌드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약간 따로 하다가 계속 서로 돈을 많이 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 이런 사태가 발생.
아니 내가 더 많이 썼어. 아, 네가 뭘 썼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각자 각자 하다가 본인이 제일 많이 썼다고 생각하면서 그럼 나도 보면 일한 거 다 없어지고 남편도 일한 게
아, 싸우지.
내 돈.
없어졌어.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서 생활비 통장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걸 남편 걸로 만들었어요. 그걸 쓰니까 자기 병원이네. <laughs> 띵동 하면 전화가 와.
그래, 그것도 싫어.
그래놓고 더 열받는 거 모르는 척 한다. 어디야? 띵동 하니까 전화했잖아.
아니 눈 그렇게 하지 마.
초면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놀라셨죠?
아름다우십니다.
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남편은 쉽게 말해서 한 달에 한 번 큰 돈이 들어오죠.
그렇지.
저희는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모으면 큰 돈인 것도 다 지나고 계산해봐야 알아.
맞아, 맞아.
헉, 이렇게 들어왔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음,
그 고정 지출 그런 것들 매달 꼭 나가는 것들은 남편이 싹 다 내요.
음, 어,
왜냐면 내가 이번 달에 정산이 언제 늦어질지 모르니까 그거 빵꾸 낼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그거 그렇게 내고 뭐 외식을 하든지 여행을 가든지 집에 가구를 산다든지 부수적인 것들은 제가 다 이렇게 하죠.
어, 어.
근데 남편이 억울해해.
그러니까. 그리고 돈을 나는 이렇게 따로 쓰다 보니까 너는 너 마음대로 쓴대.
맞아.
그러니까
아.
나도 자기 쓰고 싶은 돈 쓰고 싶대. 근데 나도 마찬가지야.
니,
내 번 돈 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그래, 맞아. 나도 내 사리사욕 채운 거 아니야. 근데 자꾸 니는 네 마음대로 쓰잖아.
아, 맞아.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니까 이 트렌드가 맞나? 정말 각자 관리가 맞는가?
저희는 일단 이제 생활비 통장에다가 요 정도 넣고 1년 예산을 이렇게 따로 빼놔요.
1년 예상?
그러니까 이게 예산을 짜려면 사실 우리 집 그 가계부가 기록이 되어 있어야지 우리 집 예산이 보이거든요.
계속
첫 번째 가계부부터 못 쓰겠는 거야, 나는.
음,
네, 그래서 한 뭐 금액대를 이 정도 어느 정도 정해가지고 전체 금액을 이렇게 빼놓고 1년 동안 2025년 쓸 돈을 빼놓고 그리고 이제 월 생활비를 이체를 해주죠. 그렇게 해서 근데 큼지막큼지막한 거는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오,
뭐 대출비나 이제 뭐 생활비에서 필요한 것들을 조금 더 내고 있고 그런 거 외에는 이제 먹거나 또 뭐 이런 것들 놀러 가거나 이럴 때는 이제 다 그 생활비 통장에서 결제를 하고 있고요.
어,
보험료나 저축 같은 것들 와이프가 더 잘하거든요. 저는 이제 그냥 이제 뭐 돈을 버는 머신처럼 이렇게 일을 <laughs> 열심히 하고 있죠.
머신처럼. 잘 하시는 분이 끌고 가면 되지만 사실은 저희 집에도 그런 위기가 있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맞아.
살다 보니까 어느 날 빵꾸가 엄청 커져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이 4살, 6살부터 일을 해서 경제 분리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내가 돈 벌기 시작한 지가 5년도 안 된 거야.
음, 음,
그럼 그 앞에는 이제 남편 돈으로 생활을 했었겠죠.
음,
마찬가지로 생활비 받아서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빵꾸가 엄청나게 커 있는 걸 저희가 발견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위기가 생겼을 때 또 책임 소재가 또 갈릴 수가 있잖아.
음. 맞아. 어,
그러니까 이게 부부가 경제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게 제일 큰 이유가 우리나라에서는 집 대출 때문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집 대출 때문에 한 사람이 돈을 벌어온 걸 둘이 벌어온 걸 모아서 대출금을 따박따박 갚아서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그걸 우리가 같이 나눠야 된다. 이런 내용인 건데 저는 사실 지금 이렇게 분리하고 나서 저 집은 그냥 남편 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언제든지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
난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돼.
저도 그래서 대출은 제가 다 갖고 있어요.
네 집 하면 돼요.
내 집 하려고 나중에.
맞아.
내 집 하려고.
근데 대신 그거 하지 말기.
네.
싸울 때 야, 내 집에서 나가.
네. 아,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가전은 와이프 거, 집은 내 거.
그러면 아내가 싸우면 야, 소파에 내려와.
이런 식으로. 진짜 그랬어요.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진짜 그랬어요.
오빠 그 침대 내 침대.
그래, 알겠다, 그래. 내 바닥에서 잘게.
야, 니 오늘 대출 3만 원.
네. 지금 하루님 엄청 행복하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미 여러 차례 싸우셨네요.
네, 행복합니다.
우리 용꺽정님은 어떻게 해요?
네? 저는 결혼했을 때는 월급이라는 수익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다 맡겼죠.
아.
그러다가 월급이라는 수입이 없어지네? 라는 상황이 되고 나니 너무 이게 심한 거예요.
아, 편차가
그치.
그래서 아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심하네.
그래서 그렇게 힘들어하지 말고 마지노선을 말해달라. 마지노선만큼은 내가 어떻게든 채워주겠다. 해서 마지노선까지는 넣고 나머지는 제가 뭐 힘들 때는 어떻게 이렇게 하고 없을 뭐 많을 때도 요만큼 드리고.
대단하다. 맞출 때도. 요즘 트렌드가 그 20대 분들이나 30대 초반 분들은 각자 관리가 더 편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근데 그 안 좋은 단점이라 생각하는 거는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자산을 불려야 되는데 그런 게 약간 불투명해지지 않을까.
그게 저는 시대의 흐름의 차이라고 보는데요. 예전에는 외벌이 가정이 대부분이었잖아요. 아빠 혼자서 돈 벌어오고 그걸 이렇게 모아가지고 혹은 맞벌이 가정이 더 적었으니까 우리 빨리 모아서 집 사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였는데 요즘은 대부분 맞벌이를 하시니까 뭐 빨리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주머니를 잘 관리하는 그런 사상들이 더 많이 생긴 게 아닌가
맞아.
그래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부동산이 자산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던 시절에는 합쳤어야지.
그지.
어떻게든 합쳐야지.
맞아. 이것도 맞아.
근데 지금은 뭐 주식이다, 코인이다, 뭐 너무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각자 투자하던 방법들이나 스킬들이나 내용들이나 역사들이 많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일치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싫어요.
자, 그러면 각자 꿀팁 하나씩 하고 넘어갑시다.
또 싸워.
저는 돈을 최대한 안 써라. 이게 꿀팁인 것 같아요.
그냥 마트에 가도 그냥 살 것만 딱 사고 나오기. 저는 절약이 돈을 빨리 모으는 방법이 아닐까.
그래, 맞아.
절제력이 엄청나게 강하시네.
아, 네, 저는 네, 우리 그러면 용꺽정님이랑 비공님.
저는 네가 모르겠으면 공부하지 마라, 투자하지 마라, 뭐 하려고 하지 마라.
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잃지 않는 법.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똑똑하다 싶으면 맡겨라. 아, 나는 이렇구나 하고 개미처럼 열심히 사세요. 끝.
저는 쓰고 싶은 것보다 더 버시면 됩니다. 계속 일하세요.
맞습니다. 많이 벌면 됩니다.
우와.
남편이 주는 돈 싫거든 네가 나가서 더 버세요. 그리고 남편들 와이프가 쓰는 카드보다 더 벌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나는 여기에 더해서 상대방이 돈을 벌어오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기.
맞아.
없어요. 세상에 당연한 건 없는 건 늘 이야기하는 거고 돈은 더 그래요.
맞아.
나도 내가 벌어서 나 혼자 쓰고 싶다. 알겠지?
응.
<laughs>
항상 이쪽으로 더.
너무 좋다.